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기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고요. 특히 초보자분들 중에서도 아직 코드 소리가 제대로 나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반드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 나오는 내용 말고도 제가 예전에 기타 소리 잘 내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팁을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카드 추가해드리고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도 남겨놓을 테니까 해당 영상도 함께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빠르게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를 처음 시작하면 일단 소리 내는 게 정말 마음처럼 잘 안 되실 겁니다. 제 채널에도 소리가 잘 안 난다는 댓글들이 가장 많이 달리는데요. 지금 내가 왜 소리를 제대로 못 내는지 원인을 파악하지 못한 채로 그냥 무작정 계속 연습만 하시다 보면 괜히 힘만 더 들고 또 좌절감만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각자 본인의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연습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타 소리가 제대로 안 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줄을 끝까지 제대로 누르지 않았거나 아니면 줄에 손가락이나 손바닥 살이 닿아서 소리가 제대로 안 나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게 뭐냐면 코드를 잡고 한 줄씩 쳐보시면서 어떤 줄이 소리가 나고 어떤 줄이 안 나는지를 체크해 보는 겁니다. 무작정 그냥 전체를 다 치면서 소리가 제대로 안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명확하게 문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각 코드마다 몇 번 줄이 소리가 안 나는지 파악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게 파악이 되고 나면 또 다시 두 가지 경우로 나누는 겁니다. 지금 소리가 안 나는 줄을 내가 왼손으로 누르고 있는지 안 누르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 줄이 프렛을 누르고 있는지 개방현인지를 보는 겁니다. 제가 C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1번 줄과 2번 줄이 소리가 안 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서 2번 줄을 보면 제가 검지손가락으로 1프렛에 누르고 있죠. 그렇다면 2번 줄이 소리가 안 나는 이유는 줄을 끝까지 제대로 누르지 않아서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좀 더 세게 힘을 줘서 꾹 눌러야 한다는 거죠. 기타 줄을 프렛에 완전히 맞닿을 때까지 꾹 눌러주셔야 소리가 깔끔하게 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덜 눌린 상태라면 소리가 이런 식으로 제대로 안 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첫 번째는 일단 힘을 더 줘서 꾹 눌러봅니다.
아마 이렇게만 해도 소리가 나는 경우가 제일 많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손가락이 아프다 보니까 제대로 힘을 못 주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참고 힘을 더 줘보시고요. 그렇게 했을 때 소리가 난다면 아, 내가 줄을 조금 더 세게 눌러야 소리가 나는구나 라고 인식을 하시고 힘을 조금 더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무리 힘을 줘도 그래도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 일단 손톱 길이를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기타를 칠 때 왼손 손톱은 꼭 짧게 자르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손톱이 길면 줄을 꾹 누르고 싶어도 손톱이 먼저 이 지판에 닿아버려서 손가락이 줄을 누르는 걸 막아버리기 때문에 손톱이 길어서 지판에 닿는 상황이라면 힘을 아무리 줘도 줄은 절대 제대로 눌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손톱이 길면 자연스럽게 손가락이 이런 식으로 누워버릴 거예요. 지금 본인의 자세가 이런 식으로 손가락이 누운 상태라면 손톱 길이를 가장 먼저 체크해 보시고 손톱을 짧게 자르신 후에 이렇게 세워서 힘을 꾹 줘서 눌러보시면 무조건 소리가 날 겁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경우 한번 볼게요. C코드에서 1번 줄이 소리가 안 나는 상황이에요. 1번 줄은 지금 개방현이죠. 왼손으로 줄을 누르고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위에서 말씀드린 힘을 더 주는 건 당연히 의미가 없을 테고요. 이렇게 개방현으로 치는 줄이 소리가 안 날 때는 다른 손가락이나 손바닥 쪽 살이 줄에 닿는 겁니다. C코드를 잡으시면 아마 손바닥 쪽 살이 1번 줄에 닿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럴 땐 줄을 연속해서 쳐보시면 지금 이 줄이 내 손 어디에 닿고 있는지 아마 스스로 느껴지실 겁니다. 손바닥 살에 닿거나 아니면 바로 위에 줄을 누르고 있는 다른 손가락에 닿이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그럴 때는 자세를 고쳐 잡으면서 줄이 살에 닿는 부분을 없애주는 겁니다. 만약에 손바닥 살에 닿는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손을 밑으로 조금 더 넣어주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C코드뿐만 아니라 특히 1번 줄이 소리가 안 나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손바닥 쪽에 살이 닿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자세를 조금씩 고쳐가면서 이렇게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주시고요. 만약에 위에 줄을 잡고 있는 손가락에 닿는 상황이라면 손가락을 무조건 더 세워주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손가락이 누워버리면 다른 줄에 닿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항상 기타는 내가 누르는 줄만 딱 누를 수 있도록 최대한 손가락을 이렇게 세워서 잡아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결국은 자세의 문제이기 때문에 스스로 조금씩 자세를 고쳐가면서 최적의 위치를 잡으셔야 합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코드를 잡고 줄을 쳤을 때 소리가 제대로 안 난다면 우선 두 가지 경우로 나눕니다. 첫 번째, 내가 그 줄을 누르고 있다면 결국 그 줄이 끝까지 제대로 눌리지 않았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는 거니까 우선 힘을 더 줘서 꾹 눌러 보시고요. 힘을 더 줘도 줄이 안 눌릴 때는 손톱 길이를 체크해 보시고 손톱을 짧게 자르신 다음에 손가락을 눕히지 마시고 세워서 다시 힘을 더 준 다음에 눌러보면 아마 소리가 날 겁니다. 다음 두 번째는 줄을 누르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개방현으로 칠 때인데요. 이럴 때는 보통 손가락 쪽 살이나 다른 손가락에 줄이 닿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는 겁니다. 해당 줄을 연속으로 쳐보시면서 지금 내 손 어디에 줄이 닿는지 먼저 파악을 해보시고요. 손바닥 쪽 살에 닿는다면 이렇게 손을 아래로 더 넣어주면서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아마 해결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위에 줄을 잡고 있는 다른 손가락에 닿는 상황이라면 그 손가락이 누르고 있는 줄만 정확히 누르고 다른 줄에는 닿지 않도록 손가락을 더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기타 소리가 왜 제대로 안 나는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상황별로 나눠서 정확하게 원인을 파악하시고 난 후에 그에 맞는 해결 방법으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결국 모든 건 자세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초보 때는 자세에 가장 많은 신경을 쓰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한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소리가 제대로 안 나셔서 꽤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것 같은데 뭐든지 처음에는 힘든 법이니까요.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꼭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